황영웅, 매니저와 새 기획사 차리기로 결정. 나훈아 태진아 이미자 선배, 100억 원 투자. 황영웅, 우리 실망시키지 마. 서혜진 PD가 충격의 행동이었습니다. 무슨 행동은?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황영웅은 과거 불타는 트롯맨의 불운한 참가자 중 한 명으로 유명해지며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지만 과거 학교폭력 의혹에 휩싸였습니다. 황영웅의 소속사는 소규모 기획사에 불과했고 황영웅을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 황영웅은 결국 많은 고생을 하며 불타는 트롯맨을 떠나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황영웅의 소속사 역시 황영웅에 대한 언론 위기에 대해 해명하거나 대처하지 않았고, 황영웅은 지난 한 달 동안 대중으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. 다행히 팬들 덕분에 황영웅은 우울증을 이겨내고 자신을 비방하는 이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고, 황영웅은 법원에 제출할 증거를 많이 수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황영웅을 향한 응원의 물결도 거세지며 황영웅의 팬덤은 그 어느 때보다 들떠 있습니다. 한편, 오늘 우리는 한 가지 소식을 접했습니다. 구체적으로 사건을 변호사에게 넘긴 뒤 황영웅은 업무 복귀에 나섰습니다. 그리고 황영웅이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일은 매니저와 함께 기획사를 차리는 것이었습니다. 황영웅의 매니저는 지난 1개월 동안 가장 힘들었던 상황에도 황영웅을 동행하며 많은 도움을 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황영웅의 꿈은 앞으로 트로트 음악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자신의 기획사를 차리는 것입니다. 며칠 전 황영웅의 노래가 많은 관객들의 사랑을 받으며 지속적으로 멜론 시청률에 진입하면서 황영웅은 거액의 음원 로열티를 받았습니다. 덕분에 황영웅은 이 돈으로 새로운 회사를 차리기로 했습니다. 이 소식이 퍼진 후 선배 3인 나훈아, 태진아, 이미자는 황영웅의 새 회사에 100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고, 황영웅은 감격스러워하며 선배들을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하지만 신규 사업자 등록은 MBN 사장과 서혜진 PD의 개입으로 난항을 겪고 있으며 현재 황영웅은 이 난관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.